자, 중간고사 기출문제 정명고 십구 번 문항. 자, 두 이차함수 에프엑스, 지엑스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x에 대한 방정식 에프엑스, 지엑스, 그 두 이차함수를 같다라고 놓고 푼 어, x값이 두 정수로 엠엔을 갖는데, 어, 이거, 이거 되게 큰 힌트일 것 같아. 나중에 답이 왜 굳이 또 정수라고 했을까? 요걸 좀 생각해야 돼. 자, 그럴 때 m 플러스 n의 절대값의 값의 합을 구해라 그랬거든. 자, 힌트 보자. 조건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에프엑스라는 이차함수와 지엑스라는 이차함수의 곱은 자, 요렇게 사 차가 됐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 자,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곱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합차 쓰면 되지, 그치? x 플 삼, x마 삼, 자, x 플 사, x마 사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제 감은 잡았지, 그치? 에프엑스는 이 네 개 중에 두 개를 갖고 와야 되고 지엑스도 네 개 중에 두 개를 갖고 오겠지 뭐, 그치? 자, 나 힌트 봐. 오케이, 나 힌트가 굉장히 좋은 힌트네. 요거 해석할 줄 알아야 되는데 F 알파 값이 빵이야. 알파가 뭐야, 뭐야, 뭐야? X 절편이지, 그치? X에다 알파 넣었을 때 영이니까 알파 값이 해야 해. 자, 또 F 알파 플러스 칠, 알파보다 칠이 큰 수도 근이야. 그치? 자, 에프엑스의 근이 알파와 알파 플러스 칠이야. 그치? 칠 차이 나는 두 근을 갖고 있대. 오케이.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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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자, 에프엑스를 내가 정리할 수 있어, 이제. 에프엑스 뭐냐면 칠 차이 나는, 봐봐, 봐봐. 이게 답이 마삼, 삼, 마사, 사인데 칠 차이 나는 애가 얘하고 얘일 거잖아. 그치? 그래서 x 플러스 삼, x마사 이렇게 갖고 올 수도 있고, 또는, 또는이야, 또는 에프엑스가 뭐가 될 수도 있어. 반대지, 반대. 마삼하고, 아니, 아니, 삼하고 마사도 될 수 있잖아. 그치? x 플러스 사, x마삼도 될 수 있잖아. 맞지? 이럴 경우도 있겠고 이럴 경우도 있겠지. 왜? 마삼하고 사의 차이는 칠 차이잖아. 얘가 알파면 플러스 칠한 사 도. 얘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사가 한 근이면 다음 근은 삼. 왜? 마사보다 칠 큰 수가 삼이니까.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근데 조심할 거. 에프엑스가 이런 인수를 갖고 있지만 이차항의 계수가 뭔지 모르잖아. 그래서 일단은 정확하게 풀이를 하려면 에프엑스라는 애는, 그치? A라는 이차항 계수는 써놔야 돼. 여기도 마찬가지로 써놓자. 아직은 모르니까, 그지?
요게 에프엑스일 거야. 그러면 자, 이제 얘가 에프엑스면 그거에 따른 지엑스가 뭔지 쓸 수 있지. 뭐야? 어, 풀 삼 마사가 왔으니까 얘네 두 개가 이제 따로 오겠지? 엑스 마삼, 엑스 풀 사 이렇게 짝꿍이 될 수 있고, 그러면 여기는 지엑스가 뭐가 될 수 있어요? 만약에 에프엑스가 얘라면 지엑스는 엑스 마사, 엑스 풀 삼이 될 수 있잖아. 그치? 그리고 봐봐, 얘랑 얘랑 이제 곱해서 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계수가 a면 얘는 a분의 일이라고 쓰면 곱해져서 일이니까, 맞지? 여기도 a분의 일이라고 써놓으면 되겠지. 자, 여기까지 설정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면 안 돼요. <laughs> 선생님은 많이 걸렸다, 그치? 자, 봐봐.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요 힌트를 써먹을 거야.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다라고. 자, 그러면 얘랑 얘랑 같다라고 놓으면, 자, a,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사는, 자, a분의 일, 자, x 마 삼, x 플 사. 자, 요거 이제 전개해서 이 차 방정식 한쪽으로 몰아놓고 풀겠지, 그치? 자, 그럼 어떻게 되냐? a, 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 자, 여기는 a분의 일, 자, x제곱, 음, 플러스 x 마이너스 십이. 자, 이제 동류항끼리 정리해서 이 차 방정식 쓸 거야. 그러면 얘 에이엑스제곱 a분의 일엑스제곱이니까 얘 넘겨오면 a 마이너스 a분의 일 x제곱이 되고요. 이 창의 계수가 얘, 일 창은 마이너스 에이엑스, 여기는 a분의 일엑스가 넘어와서 마이너스로 변하지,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고 a 플러스 a분의 일엑스, 얘가 일 창의 계수, 그치? 자, 상수항은 음, 마이너스 십이에이, 여기는 마이너스 십 a분의 십이. 그럼 십이로 마이, 얘가 넘겨오면 플러스인데 마이너스 십이로 묶으면 자, a 마이너스 a분의 일 이렇게 상수가 되겠지, 그치? 됐다. 됐죠? 자, 근데 얘의 근이, 자, 어, 이거 좀 줄일까? 자, 이제 내가 만들어 놓은 요 식의 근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같다라고 만들어 놓은 이 차 방정식인데 얘의 근이 m하고 n이야. 그치? 자, 근데 여기 보니까 음, 합곱, 합곱을 쓸 수 있지, 그지? 어차피 여기 합을 보이니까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겠다라고 좀 생각하면 되잖아. 그치? 자, m 곱하기 n 두 근의 곱이 얘분의 얘니까 일이다, 일. 아니, 뭐 일이래. <laughs> 저기 마이너스 십인데? 마이너스 십이야, 마이너스 십이. 아우, 일이라서 좋아했네. 자, 마이너스 십이. 됐지? 그 다음에 합은, 자, m 플러스 n은 플러스 n은 자, 얘분의 얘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자, 쓸게요. 마이너스 써놓고 a가 a 마이너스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잖아, 그치? 마이너스 a 플러스 a분의 일 이렇게 됐지, 그치? 자, 정리하면 이거는 음, 정리하면 자, 얘는 풀풀로 바뀌고요. 자, 여기가 a분의 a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그치? 자, 분모는 a분의 a제곱 플러스 일이야. 그러면 a, a는 약분되지. 이게 분모고 이게 분자니까 결론은 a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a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됐다, 그치? 자, 요건 합, 요건 곱. 됐지? 자, 이제 엠엔이 그래서 이 말이 나왔어. 두 정수 엠엔을 갖는다. 그러니까 여기에 어, 답이 무수히 많지만 정수근을 갖는다라는 건 좀 한정적이잖아. 그치? 예를 들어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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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곱하기 일. 근데 여기다 마이너스 넣거나, 그치? 여기다 마이너스 넣거나, 그치? 자, 그리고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육, 이, 십이. 마이너스 육하고 이. 자, 사, 삼, 십이. 여기 마이너스 넣거나, 그치? 그리고 마이너스 부호를 싹 바꿀 수 있지. 요런 식이야, 요런 식. 알겠지? 자, 그래서 요런 거를 넣어서 답이 맞아 떨어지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요거를 M, M이 마이너스 십이고 N이 일이라고 치면 요쪽으로 돌아가면 되겠다. 그치? 요, 요 합을 이제 맞는지 틀린지만 하면 되잖아. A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A제곱 플러스 일이 합이, 자, 요걸 답이라고 쳤으면 마이너스 십일이 되잖아? 그치? 자, 이항시키면 A제곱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이너스 십일 에이제곱 플러스 십일. 자, 이거 이쪽으로 넘기면 십이 에이제곱은 십 이렇게 되네. 에이제곱 값은 십이분의 십 이렇게 되네. 그러면 뭐 루트 씌워줘서 A 값이 나오잖아, 그치? 나오지, 나오지, 나오지. 그러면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요거, 요게 답이 되면 뭐 구하랬어? 자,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니? 얼마니? 마이너스 십이, 일 더하니까 마이너스 십일. 그 절대값은 절대값은 아, 얼마야? 십일이 되겠지. 십일, 십일. 그치? 합의 절대값이니까. 아, 뭐야, 뭘 왜 했어? 이거 십일 맞는데, 그치? <laughs> 자, 그 다음에 근데 요거 자리는 안 바꿔도 될 것 같지? 그치? 이거 이렇게 바꿔도 어차피 결과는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십일이 변하진 않잖아. 절대값이니까. 육이 해볼까? 육이? 육이면 얘 답이 여기 지울게 이제. 여기가 마사로 바뀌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얘 그대로 쓰고 여기다 이렇게 곱해주면 여기가 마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됐지? 자, 그러면 얘가 넘겨지면 오 에이 제곱이 삼. 이것도 답이 되지, 그치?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합이 사니까 여기 사. 사도 돼요. 자, 그럼 그 다음 요거 되는지 보자. 요거. 요거 더하면 여기가 마일이야, 마일. 마일. 자, 그러면 여기 우변이 바뀌니까 어, 자, 마이너스 에이 제곱 플러스 일. 그러면 넘기면 이 에이 제곱은 영. 어, 뭐야 이거. 이거 a가 영단 너 영. 그치? 영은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이거는 땡. 됐지? 자, 자리 바꿔서 할 필요는 없으니까 이게 두 개가 답이 돼서 십일하고 사니까 정답은 십오가 되겠습니다. 알겠지? 자, 선생님은 지금 바로 해서 여기 나와서 그냥 답 썼는데 요것도 한번 해봐. 요것도. 그리고 어, 이것도 맞네 라고 이렇게 확인을 좀 할 수 있어야 돼. 지금 선생님이 요 경우만 얘기를 했지, 그치? 요것도 한번 확인해보고, 일단 중요한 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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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식을 만들어 놓은 게 중요하지, 그치? 그리고 그거를 하나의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든 후에 두 근의 합을 물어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사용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아마 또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수고 많았습니다.